알고 있습니다. 선물, <laughs> 인사 선물도 받았습니다.
인사.
네.
<laughs> 여기가 이제 인삼센터고, 아니면 여기 인삼사에서 잠깐 아까 그거 물어보던지요.
<laughs> 네, 네.
그냥 내린 김에.
뭐 자르는 거?
그거 헛개나무.
한번 물어봐요.
네.
저기 가서. 자, 가서 물어보자.
네.
네, 아까 또 차 타고 움직이면 모든, 아?
아, 희정이에서 내가 그 조금 식상해 했어?
네.
<laughs>
희종이는 좀 지쳐 보인다는데 벌써.
가자고 하니까.
아, 가자. <laughs> 씨.
<laughs>
저쪽에 건재 있잖아요.
우리 스태미나가 떨어져. <laughs>
건재상에 쪽에 가서 한번 건너편에 가서 물어보자.
언제 약업사
네.
아,
저기 그 헛개나무 주면 얼마나 잘라주냐 이거 물어보자고.
아, 네.
군산이 따뜻해 보이지 않냐? 너가 보기에?
어떤 거요?
군산에 어떤 도시에 가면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아,
여기도 가능하네.
어, 그래?
아, 여기도 한번 볼게요.
물어봐.
예.
어디가 가능해? 이거 뭐야 무슨 이거?
여기도
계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응. 그 강원도 쪽에 그렇게 연결 못 해드리나? 아니, 그냥 오셨는데. 아, 그렇구나. 아, 물이 올라서 알았어.
음, 네, 네.
어. 이게 물이 올라가지고 지금은 살 수가 없다는 거야.
물이 올랐다는 게, 네, 네,
이파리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가을에 잎사귀가 떨어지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지금은 물이 올랐기 때문에 나무를 베면 껍질하고 나무가 분리가 돼버려요.
아, 네, 네. 아, 맞아요.
그럼 작업을 할 수가 없어.
아, 그렇게 되더라고요.
지금은 시기가 적당하지 않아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가을에 잎사귀 다 지고 났을 때 그때 예예 예.
네. 아, 그때. 그러면은 그때 나무를 잘라서, 아이고, 아이고.
다른 데가
강원도 쪽에
그러니까
이제 아니면
저쪽은?
이제 우리는 이런 식으로 받고 이걸 이렇게 작업하시는 분들하고 연결을 해준다는 거죠.
그런 기계가 있든가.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전화번호 있을까요?
제가 적었고 명함 가져가셨어요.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있구나.
아이고, 여긴 거고,
예, 예.
아, 여기가 작업을 해주시는 곳이구나.
여긴 여기 판매하는 곳.
아니, 이건 우리 거. 그러니까 내가 사장님네 전화번호를 알았으니까 내가 그분들한테 전화를
오케이, 오케이.
네네.
해서 이 번호를 알려주면 되지.
예, 예.
헛개나무 살 의향이 있다 그러면은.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돈 주고 사야 돼. 이거 얼마예요?
어?
5,000원이요. 5,000원이요.
5,000원. 아, 또 이거,
사장님, 그러면 우리 이거 이미 가을이 아닌데 잘랐는데 이것도 말려서 먹을 수는 있어요?
예.
이미 잘라놓은 <laughs> 맛은 없어요?
지금 맛은 없어요. 저기 카드 안 되는데?
가을에 따야 돼?
카드, 내 카드밖에 없는데?
현금 얼마야?
5월 3일.
내 가방에 있는데 차에.
응.
네, 넣을게요. 5,000원이라고 하셨죠? 어?
예.
토스가.
지금은 이게 그러니까 제때기 아니기 때문에 맛도 이렇게 좀 쓴맛이 아마 좀 날 거예요.
네. 네. 음, 아,
아, 원래 맛은 어떤 거예요, 그럼?
그리고 이게 헛개 나무가 향은 별로 좋진 않아요.
네. 음,
근데 지금은 이제 그 원래 약 맛보다 맛도 별로 없고 영양분도 잎사귀로 갔기 때문에 약 효과도 떨어져요.
음, 음, 음. 그러면 가을쯤에, 가을 1호 겨울 다 졌을 때.
그쵸. 잎사귀가 다 졌을 때. 예.
그럼 그 시기가 한 10월, 11월 정도 되는 거네요?
11월, 12월 그때.
아, 11월, 12월.
예, 예.
11월, 12월.
겨울에 하는 게 좋긴 해요.
음, 그럼 이건 어떡하지? <laughs> 잘라놓은 거는?
많이 배놨어요?
어?
한 가마니, 한 가마니는 아니고, 한 포대, 두 포대 정도?
한 포대, 두 포대.
그냥, 예, 자르다 보니까 분리되더라고요.
그 껍질이 이렇게 분리되죠? 요새 하신 거예요, 요새?
오늘 했어요, 오늘.
오늘 했어요, 오늘.
아이고, 이파리 지금 다 났는데?
대표님 현금 가진 거 있어? 다 차에 있지?
슈.
핸드폰 갖고 봐요. 토스도 넣어주게. 내 토스에 요즘 하나은행 있으니까 기업은행에 돈이 없네.
이게 잘리는 철이 다르다고?
가을에 해야 된대.
네, 10월, 10, 그러니까 잎사귀가 쥐고,
잎사귀가 다 떨어졌을 때.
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약초 하시는 분들은 물이 내렸다고 표현하거든요.
11월, 12월. 물이 되네.
약 그 나무에서 물이 내렸을 때.
근데 이제 음료만 그 물만 끓여 먹으면 상관이 없죠? 보리차 같이.
상관은 없는데 지금 잎사귀 났, 오늘 베셨다며요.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냥 끓여 드세요.
온 김에 그냥 해봤어.
<laughs>
<laughs>
아니, 맛이 없다며.
끓여 드세요.
아니 아까 우리 거 잘랐을 때는 이건 뭐 이게 뭐 이걸 먹어 그랬거든?
네. 음, 아, 어,
근데 지금 딱 산 게 딱 그 스타일 똑같이 생겼네. 지금 아까 산 거 여기 똑같아.
여기, 여기.
한번 봐봐.
아, 요거 봐요.
음,
여기 강원도에서 오는 거래.
봐봐, 똑같아.
대표님 들어봐요.
맞지?
음,
그러니까 이게 보면 내가 지금도 저기 밖에 보는데 이거 순전히 우리가 가면 그냥 나무고 그냥 우리가 버려진 걸로 인식하는데 저기 보면 다 그래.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야 이게 약재였구나.
아, 그러네요. 음,
내가 그래서 조금 생각이 나도 좀 편견이 또 깨진 거야. 가보면 내가 보면 전부 다 그냥 흔하디 흔한 나무야.
음,
근데 나무 껍질도 먹었는데 그 껍질이 두충이야.
음,
아까 보니까 두충 들어봤지.
음, 네.
이것도 보면 그냥 나무지. 이게 뭐
삼촌 영등포 돈 어떻게 간대?
음, 그렇죠.
버리는 나무 같잖아.
그러니까 알고 봐야지.
근데
참,
우리도 자를 때 나도 솔직히 이걸 먹는 거야 그랬거든.
음, 음.
영락없네.
헛개나무 물이 어떤 맛이야?
이렇게,
아까 성룡 씨도 이거 먹는 데잖아.
그게 뭐 맛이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좀 역하다고 해야 되나?
어?
아, 음, 보리, 보리차.
맛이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연하게 끓여가지고, 연하게 끓여가지고.
열매.
헛개나무.
오늘 스케줄? 뭐야?
네, 성용 씨 집에 왔습니다.
저녁에
<laughs> 네. 네.
충전이는 저녁에 간대요.
정말, 정말 한적합니다.
펜션 좋은데 지금 여기 가면
와, 그랬습니다.
전체 헛개나무를 심으신 거예요? 전체?
3,000, 그러니까 6,000평인데, 6, 아, 6, 예, 2헥타르고 6,000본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정 2헥타. 6,000본.
아, 그래서 일렬로 해갖고 쫙 지었더라고요. 아, 지은 게 아니라,
그러면 1헥타에 3,000본 심었다는 건데 보통 그 정도 심어요.
그렇죠.
보통 좀 이제 적게 심으면은 한 2,000본.
음, 음, 음. 그것도 자기 비용을 들여서 한 게 아니라, 예, 그러니까 그것도 저 처음 알았어요.
원래 그 산림조합에서 해줘요.
보고. <laughs> 네, 네,
이게 예를 들어서 저기 이제 나무가 저렇게 많잖아요. 그럼 이제 나무가 이제 좋다.
음, 네, 네, 음,
그러면 목상이 가요. 목상이 가가지고 나무가 좋으면 톤당으로 무게가 많이 나오고 또 그 거기에 따라 사용하는 용도가 다 다르잖아요.
음, 음,
그럼 가가지고 이제 그 나무를 벌목하고 한 잡목 같은 경우는 한 1헥타당 한 산주한테 4, 50만 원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근데 좀 낙엽송 같은 거 좀 무게 많이 나가고 좋은 거는 한 100만 원 이상, 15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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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러니까 저도 사실 맨날 뭐 빌라나 상가만 사댔겠지. <laughs> 산은 처음 봤거든요. 근데, 어, 예, 예, 그쵸.
이래도 가면서 좋은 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도 살아봤고 지방도 살아봤고 또 현재는 시골도 살아보니까 그 여행 가는 거, 전국 여행 가는 게 그게 좋더라고요.
어, 음, 음, 음.
오히려 산이 나오면 산이 나왔네, 이며 나왔네.
아, 전국 여행.
예. 그리고 이제 길하고 이렇게 붙어 있을까?
좋다. 이래도 네, <laughs> 네,
혹시 맹지면은 이제 구거라고 있잖아요. 그거 그 뭐 이렇게 뭐 녹강 같은 거 하나 놓으면 길만 만들 수 있으면, 예.
네, 네, 있어요. 뚝 같은 거. 네, 그렇죠.
만약에 그거 허가가 나오면 맹지가 오히려
그렇죠. 그것도 돈이 돼. 싸게 사니까.
그런 경우도 있고.
음,
그리고 좋은 점이 뭐였냐면 저쪽 어디에 옛날에 몇 년 전에 실제로 그 3만 원에 판다고 한 땅이 있었어요.
음,
맹지를.
맹지를.
내가 거길 몇 번 갔는데 산이 이렇게 아담하게 있고 가운데 이렇게 오솔길처럼 있고 앞에는 조그마한 또랑이 흐르고 있었는데 정말 괜찮은 지역이더라고.
음, 네, 음,
그래서 야, 저기다 집 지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거를 7만 원인가 8만 원에 팔았대요.
어,
3만 원에 팔려고 했는데 3만 원에 안 산 거야, 이 사람이.
음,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한테 팔았는데 왜 했냐면 우리나라에 제일 좋은 명당 자리가 돌아가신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laughs> 묘지 쓰려고.
아, 아, 묘지를 쓰려고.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 오히려 맹지가 저렇게도 활용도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요새, 음, 음, 음.
신기하죠.
아, 그렇게라도 그 맹지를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구나.
묘지 그 풍수지리 보면 그거 저기 굉장히 따지는 사람 많거든요.
묘지짜리 하는. 그렇죠.
예.
어, 하긴 요, 그 물건 보다 보면 임야 같은 거 보면
음.
분면은 항상 있잖아요. 항상.
아, 그렇죠. 예, 예.
그죠.
지금 금산 같은 경우는 산을 엄청 까고 있잖아요.
음.
오시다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산을 많이 까고 있어요.
아, 산 까고 있어요?
예.
음,
뭐 크게 까면은 이제 그 농공단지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공장용지, 주택 이런 식으로는 옛날부터 많이 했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해도 뭐 괜찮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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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작아요?
네.
아, 풍경 좋다.
예, 남자분들만 계시는 건가요?
아니, 여자분도 계신데.
예.
네.
같이 계셔도 상관없으신가요?
네, 그냥 좀 원룸처럼 좀 큰 방 없나요?
이거는 원룸이고요.
음.
여기는 원룸이 아니거든요. 잠깐만요.
아, 또 키가 있어야 되는구나.
음.
저번에 이제 민영님하고 신혜님 오셨을 때 여기서 주무셨거든요.
예, 예. 아, 진짜 자고 나면 개운하겠어요. 이렇게 공기 좋은 데서 자고. <laughs>
성용 씨가 무주에 우리를 위해서 잡아준 숙소입니다.
아우, 야, 이렇게 하고 앉아있는 거 너무 좋다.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잘 어울리세요.
야, 꽃이랑.
어? 응. 아,
아, 완전 화분데?
꽃 향기가
네, 네.
나 입술 좀 발라야 되는데?
끝내준다, 끝내줘.
입술을 안 발라서. 얼굴은 안 나오게 찍어줘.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laughs> 얼굴은 안 나오게요?
응. 입이 삐뚤어졌단 말이야.
네. 야, 좋다.
야,
와, 노을 이쁘다.
성용 씨한테도 보여줘야지.
아까 이 얘기도 방송에서 하면 되겠다.
야, 이쁘다.
그럼 용기를 잃으면 안 돼.
토크하면서. 천천히 가자, 뭐.
지금은 저녁 식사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맞아요. 우리 와, 해가 지고 있네.
와, 이쁘죠? <laughs> 네.
야, 대박이다, 대박. 국선 씨 한번 다시 한번 뛰어봐요.
노을 봐요, 대표님. 어?
다시 한번. <laughs> 아유, 나이 50에 참. <laughs>
잘 만났냐?
아,
떠오르는 태양이나.
아니, 네. 비디오는, 아예 비디오로 담아야겠다. 아, 금방
자, 국선씨 지금 어떤 장면 때문에 그래요?
아, 네. 지금 무주의 노을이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넘어가고 있지만, 이렇게 볼 때는 넘어가지만, 아침에 본다고 생각하면 떠오르는 태양이 되겠죠?
어허. 어.
네. 지금 딱 이만큼 한 뼘이 남았는데, 저게 얼마나 걸릴까?
멋있습니다. 금방 지네요.
한 10초?
내려간다.
오, 금방 내려가는
금방 내려가는.
한
거.
네네.
5분 안쪽?
네네. 5분 아니에요. 저게 한 10초 정도면 끝나요.
10초?
30초.
에이, 10초는 아니다.
아니다. 봐. 지금 넘어간 게 30초야, 30초. 30초. 30초도 안 걸려요. 봐요.
30초 안에 안 내려가면 눈알 뽑기 할래요?
아, 네네.
<laughs>
지금 다시죠?
네.
30초? 지금 44초예요.
제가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이제 스탑워치 찍을게요.
야, 이미 끝났어. 44초야, 지금.
와, 진짜 빠르다.
오, 그러네요.
50.
금방 쭉쭉 내려가네.
쭉쭉쭉 내려가네.
눈알 뽑기 맞는 거 맞죠? 어.
아이고,
<laughs> 야!
이게 약간 이렇게
<laughs> 어, 어,
야, 야, 이거 1박 2일 컨셉 제대로네,
하면, 이렇게
어.
이거.
하면은,
눈알,
야,
어우, 야, 진짜 빨리 내려간다.
네, 눈알 가는 겁니다.
<laughs>
근데,
네.
20초.
네, 네네.
안 내려가고 있어. 이건 30초는 확실히 보증이다, 이게 보증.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오.
5, 8, 9.
땡.
한 50초는 확실하겠다.
아, 어,
그치?
눈알 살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지금 그렇게 빨릴 수가 있나?
그럼요. 엄청 빨라요.
그러니까 금방 금방 내려가네요.
다 지었잖아요, 이제.
어,
공을 던진 것 같이 빨리 내려가네.
와.
야, 진짜 사라져 버렸어.
음, 와, 사라졌습니다.
네.
그렇지.
음, 네, 음,
50초 정도 되니까 아예 빛도 없어져 버린다.
가시죠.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자, 이곳은,
눈알 가지고 건물 얘기하면 끝나는데. <laughs> 눈알 낼래, 건물 낼래.
정말
이러면서.
완전 사태 그거네.
방송을 해야 되니까 눈알을 도전하고
<laughs> 네.
자, 여기는 용추 맛집.
싶으면은 건물로 명이 넘겼어. 아, 일단 너무 든든하게 먹어서.
술 마실 거면 형을 받을 수 있어야 되잖아.
아, 예. 네.
봄선씨 차키 있어요? 차키 드려요.
일본말도 나오네.
아, 좋다.
좋다. 딱 정중앙이어도 괜찮은 거야? 괜찮지?
이거 좀 떠야 되겠다.
네.
국자.
자, 너무 들어갔습니까?
주걱,
네, 들어갔습니다.
우선 나 물 한 컵, 아, 있구나.
그 라이브로 방송하는 게 아니고, 이거 녹음이에요?
네? 어.
이거는 그냥 편집 영상.
편집 영상. 야, 국자 퍼. 여기.
네, 네, 네.
어.
확실히 시골 음식이라 맛있다. 내 입에 맞아. 고향 음식이라서 그런지.
아, 여기 누님이 음식 솜씨가 깔끔하고 좋아요. 뭐 드려요?
음. 그래, 여기는 전라도라잖아.
무슨 열기?
전라북도.
근데 이 전라도만 해도 반찬이 많아, 이슈가.
여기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경상도, 전라도 막 이렇게 충청도 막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음, 음,
응.
그래서 산에서 일하다 보면 어쩔 때 막 시끄러울 때 있어요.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 막 신라하고 백제하고 막 싸우고 있고 막.
음.
그때 조심해야 돼. 화살 날라오면 이렇게 피하고 막 그래.
신라백제 어떻게 싸워?
야! 막 개백장군하고 <laughs> 김유신 장군하고 막 싸우고.
음.
옛날에 그랬을 수도 있겠다.
어,
가끔 그 생각을 해요. 여기
음,
네.
가면 낮에 통문이라고 있어. 낮에 통문.
낮에 통문 있어, 여기?
유명한, 예.
어, 음,
무풍 쪽에.
나 알죠?
만약에, 충장님도 여기 있었으면 좋겠는데, 내일
음,
응.
거기 설천 쪽으로 올라가서 낮에 통문 들렸다가, 덕유산 올라갔다가,
음,
음,
다시 이제 그 적상산 올라갔다가 차 타고 가는 거니까 조금 거리가 있어도 그게
음,
음.
한번 싹 돌고, 이렇게 그렇게 하고 올라가시래요.
음, 예,
야, 하루 휴가 내지랬어. 왜 휴가를 안 냈어?
휴가요?
그러니까.
응.
휴가를 낼 수가 다, 그러니까 요번 주 주말부터 근무를 바꿔요. 그래서 요번에는 바꾸기가 참 애매해서 회사 간둘까요?
음,
지금 하시는 일이 저기 전기 쪽이라고 안 그랬어요?
예, 전기시설 아파트 관리인데, 네, 이제 좀
아, 저는 그, 그러면 저 직장 쪽인 거예요?
직장이요?
네, 직장 다니면서 전기를, 아, 그러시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파트 관리, 시설 관리인데요.
아, 어, 아.
하루, 예, 격일제로 하루 일하고 하루 쉬고 그런 식인데, 근무를 이번 주에는 이제 이미 바꿔버려서,
아,
응.
네.
저는 그래가지고 그 일당식으로
음,
아, 아,
이렇게 전기 시설해주고 그런 일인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아,
아, 어,
응.
시간이 많이 나시겠구나.
그래서 먹으면 돼.
예,
음, 음.
그 노가다의 장점이 있잖아요. 어? 비 오는 날은 쉰다. 일 없으면 쉰다.
응.
음.
이렇습니다.
하기 싫으면 쉰다.
그렇지, 그렇지.
응.
<laughs> 그대로 올려놓는 거.
내 맘대로 산다.
예, 야채, 네, 두부요.
두부야, 이거? 두부 하나 줘.
네,
응, 됐어?
기사님 더 드세요.
응.
밥 잘했다.
응.
성용 씨도 제이 씨가 그러는데, 제이가 그러는데, 돈 많이 번다던데.
응.
아, 그러게요, 대표님.
음,
처음에 만났을 때
우리도 좀 많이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예,
밥은 더 안 드려도 되겠어요?
밥도 하나 더 주세요.
네.
이사님 알 드시죠?
아, 응.
저한테 현대삼성 얘기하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뭐 그냥 나중에 그 얘기를 딱 듣고 아, 스님 좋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딱 했는데 스님이 딱 하시는 말, 좋게 말한 거 아니에요.
음, 음,
나는 나쁘면 나쁘다고 얘기하고 좋으면 좋게 얘기하는 거지 좋게 말하는 건지는 아니다.
음,
응.
아, 내가 실수했구나. 그래서. 근데 아니, 감사합니다.
음,
너무 큰 얘기를 들어서
응.
음,
맨날 산에서 기계톱이라는 놈이, 응? 나중에 사업에서 뭐 갑자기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음.
멍했어요. 멍.
뭐, 다른 뭐, 작업해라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시세조사. 그러니까 사무실에서 뭐 이렇게 핸드폰이나 이렇게 노트북을 하더라도 나중에는 사업을 하게 된다.
어,
예.
감사합니다.
처음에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니 우리나라에 엄청난 큰 기업에 <laughs> 얘기를 하니까 아유 내가 무슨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음,
음,
그래서 협회장님이 항상 시세조사 얘기하시지 물어봐야 되는데
음,
음,
그런 뭐 그게 멍 때리는 거예요. 막 너무 큰 얘기를 딱 들으면.
음,
음,
그래서 아무 거시기를 못했었어요.
음.
그러다 이제 그 스님을 또 한번 만나고 꼭 싶었는데 오셨더라고. 두 번째, 세 번째인가?
아,
놀러 왔어요?
그래서 예, 아니, 아니, 저기 그때 아산에.
아, 음,
아, 네, 은영님?
그래가지고
네, 여보세요?
한번 여쭤보게 됐는데
음,
네.
그 자세한 얘기, 그 스님 저번에 너무 큰 얘기를 들어가지고 이번에 내가 나중에 무슨 사업을 할 것 같습니까?
아, 네, 지금 무주예요. 우리 성룡 씨 집에 옆에서 밥 먹어요, 지금.
그러더니 아직은 사업 아니고 투자를 일단 하고,
김장 좋습니다.
음,
투자를 하고 나중에 사업을 하게 되니까 그때는 자세한 얘기는 그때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밥 먹고.
음.
네.
그래서 이제 동기님들도 자꾸 예.
왜냐면 그거는 스님을 안 쳤을 때 보이더라고.
네, 네, 같이 밥 먹고요.
음,
네.
안 그러면 잘 못 봐.
음,
문영 씨, 금산 잘 내려갔으면 방송 좀 해줘야 되지 않냐고.
이따 짜고 있게.
음.
어.
기대하는 사람이 많구나.
근데 잘 된다고,
아 그래가지고
부자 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근데 분명히 나도 30살 때 사진관 하고 있었잖아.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조그만한 거. 경매 몇 개 하고. 방법이 없어. 할 방법 없잖아. 경매 하면 돈은 끝나잖아. 그 다음에 직업은 없잖아. 그냥 그거라도 해야지.
너무 좋다.
그래도 대표님은 항상 사업적으로 계속
시원해.
응.
하셨어요.
나는 그러니까 돈이 창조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를 해야지.
맛있지?
맞아요.
월급 딱 그럼 거기서 끝나버리잖아. 이건 그래도 직업을 해도 인센티브 쪽으로 있어야 돼. 근데 월급 딱 해서 끝나버릴 것 같으면 솔직히 뭐 목표의식도 잘 안 생기지 않아, 그러지?
응. 그걸 그리고 있는데 뭐 목표식이.
거기서 끝나버리고 사람이 개발이 안 되거든. 그래서 나는 어찌됐든 좀 나의 능력에 따라서 더 커질 수 있는 분야.
제가 경매를 하기 전에는 기계톱을 한 10년 이상 잡았다 보니까 이 일이 좀 힘들 때가 있어요.
음,
그러면 여름에는 보통 새벽 3시에 일어나고 이제 평상시에는 한 새벽 4시, 5시 정도에 일어나요. 일이 있을 때 경우에.
응.
음,
그러면 그때 나가서 일을 하고 집에 오면 씻고 바로 자요. 밥 먹고. 한두 시간, 두세 시간
음,
음,
일부러. 그러니까 그 일을 위해서 쉬는 거예요.
음, 음,
몸을 만들고.
음,
근데 경매를 하면서 그게 이제 계속 협회장님 방송 들으면서 쉬는 시간을 방송 계속 듣다가 이제 스파를 주고 가고, 그러면 지금은 아까 이제 선배님한테 말씀하려다가 말았는데
음,
음,
지금 이제 그 스파레쥬 교육한 거 그 학습부장님이 영찬님이잖아요.
음, 음,
영찬님이 플로우에 올려주면 그거를 적고 있어요, 이제.
음,
그러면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거, 이사님 말씀하신 거, 우리 동기들 말씀하신 거, 이게 하나라도 안 놓치려고 제대로 듣고 보기 <laughs> 그거 적고 있고.
음, 음,
근데 제일 힘든 게 잘 안 들리는 거. 두세 명, 세네 명이 동시에 막 얘기하면
음.
음,
그게 제일 힘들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까짓 거 안 들어도 큰 의미 없잖아. 그러고 넘어가면 돼.
한 사람 거를 한 10번, 20번 들으면 그게 들리더라고요.
음,
근데 그 이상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이 포기해요.
음,
갑자기 뻥뻥 터질 때 있거든요. 훈정이 누나가 막 뻥뻥 얘기하면.
음, 음.
<laughs> 그때 빼고는 근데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면 그거 이제 나중에 1차 때는 우리가 적었었잖아요.
음, 예, 예.
그래서 그걸 민영님이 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그거를 이제 그 책으로 한번 이렇게 우리 이렇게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어,
다 되면.
음.
야,
그러니까 잘 되는 기순의 이유가 다 있네.
음. 제대로 듣고 보고 진짜 하잖아. 원래 저를 위만 되면 다 와야 되거든. 그지?
저번에 이제 토끼 잡았거든요.
음,
토끼요?
산토끼 요만한 거 새끼.
산토끼 그때.
그 형님이 아는 형님이 잡아가셔가지고 너무 기쁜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야 이거 빨리 올려야 되겠다. 우리 단톡방 있잖아요.
음,
거기다 이제 막 올려주면 그 이제 다들 이렇게 좋아가지고
음,
음.
음.
그게 이사님이 그때 한번 말씀하신 대로 소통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음,
보통 올리면 댓글도 달아주고.
음,
저번에 이제 소금쟁이 찍어가지고 <laughs> 소금쟁이 올려주고.
음, 음.
국물도 돼요. 끝내준다. 국물 시원하네.
야, 국물 좋다.
오늘 먹은 건 다 살로 가겠다.
살?
응.
나 안 먹어.
아니면 다 몸에 에너지로 가겠다.
그치.
그래야지.
건강식, 건강식.
응.
대박 건강식.
음.
야, 엄마도 이런 것 좀 드셔야 되는데. 도무지 뭐, 해줄 사람도 없고.
나중에 한번 가족하고 한번 오세요.
예, 예. 와이프랑?
음.
<laughs>
부모 모시고.
네.
부모를 모시고 다녀버릇 해야 그거를 당연하게 여겨. 안 해도.
음,
근데 안 모시고 가잖아. 그러면 안 모시고 가는 걸 당연하게 여겨서 나중에 모시고 갈 일이 생기면은 귀찮아해.
음,
힘들어하고.
음.
습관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맞아.
아, 그러네.
음.
그래서 처음에는 힘들어도 투덜거려도 어련히 당연하게 우리가 생각하면 익숙해지거든.
네.
음.
그만 받아들여지는데 처음에는 아내를 배려한다, 가족을 배려한다 안 하잖아.
음,
뭐 그래, 큰일 나.
응. 그럼 나중에 낯설어서 이제 그 시집 와가지고 어느 정도 익숙해졌잖아. 이제 발언권도 세져가지고.
네. 아,
응.
싸우면 누가 이겨요?
싸우면요?
안 싸워봤어요?
거의 안 싸우지?
그건 좀 있어요.
좀 싸워?
그러니까 와이프가 그 자리에서 풀어버려요.
응.
어, 야, 좋다.
막 싸대요, 저한테.
응.
그러면 나는 기분이 이제 다운되죠? 신혼여행 갔을 때.
어.
그러니까 제가 잘못은 했어요.
음.
왜?
그,
딴 여자한테 찝쩍거렸어?
그러니까,
신혼여행 때 그거 말고는 없는데.
그러니까 출국을 못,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잘못 뽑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와이프가 못 갈까봐 막 쏘대더라고요, 저한테 가서.
음,
음.
응.
그래서 이제 잘못을 했으니까 제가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비행기 타서 이제 바깥에 풍경 보고 놀러 갈 거 생각하니까 여자친구는 그때 이제 여자친구니까 기분이 좋아갖고 막 흥얼흥얼 막 이러고 있어요. 근데 나는 기분이 다운돼갖고 막 이러고 있는데.
음,
그래서 와이프랑 뭐 그런 감정이 있으면 와이프는 바로 싸버리더라고요. 그냥 표정부터 해갖고 막 안 볼 것처럼 막 싸버려.
음, 음.
그리고 나서 한 하루 이틀 지나면, 예.
잊어버리고.
그러면 나는 또 <laughs> 나는 감정이 좀 덜 늦게 풀리는데,
와이프 O형이구나.
A형이야. 제가 O형이고.
어, 그래?
예.
오.
음.
약간 바뀐 것,
쏘고 있는 건 O형의 전배 특허인데.
그러니까 약간 바뀐 것 같아요.
<laughs> 쏘고 잊어버려.
성격이.
아, 대표님 혹시 O형이세요?
아, 그러니까 난 따로 했다가도 금방 다운돼.
아. 이사님은?
나는 A형이야.
아,
다 담아놓지. 뼛속까지. 피부 세포 세포 하나에까지.
그래서 마지막 그래야지 부려먹었다.
음.
이사님 좀 주세요.
음.
아, 네.
김치도 맛있고.
건강한다, 그지?
음.
행복하다. 오늘 진짜 행복하다.
오늘은 그냥
그지? 수전아 행복하지 않냐?
네.
풀로 그냥.
응.
경매하면서 이런 날이 있었나 <laughs> 생각도
음,
그래서 오신다고 하시길래 저는 그랬어요.
들고.
음,
잠깐 경매기 스톱하고 이제 모든 걸 떠나서 딱 하루만 그냥 딱 편하게 주무시고 몰라, 그때 민영님하고 신혜님 여기서 주무시고 가셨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딱 오면서 아 진짜 잘 잤다고 고맙더라고요.
예, 음,
대구에서 이제 그 법원 갔다가 오면서 저 여기 태워주면서 눈이 좀 약간 내렸는데
음, 음, 음,
음.
그때가 토요일이었나? 뭐 일요일날 뭐 특별히 없으면 그냥 하룻밤만 여기서 묵고 가시라고.
아,
밥 많이 먹어. 응. 아, 더 있어요.
아니, <laughs> 못 먹겠어요. <laughs> 이것 좀 먹고 말아야지.
음,
아,
나는 더 먹어야 되겠다.
난 먹어요.
아, 이빨만 튼튼하면 좀 씹어 먹을 텐데.
저도 이빨 아픈 뒤로 완전히 살 쪽가려 버려.
왜요?
아,
그죠? 임플란트. 네. 응.
음.
아, 그래요.
양쪽 임플란트하고 위에가 내려오니까 여기가 옛날 빠진 데가 윗니가 내려오니까 이걸 치료하려면 윗니를 신경치료를 다 해야 된대.
아,
아,
내려와 버렸습니다. 이미 뿌리가
응.
임플란트를 하신 거예요?
이제 일날 하려고.
해야 돼.
음.
아,
난 신경치료 하나만 해도 죽겠던데 그거를 네 개로 다 치료하는 거야.
아.
위아래?
응.